무소의 뿔처럼 혼자 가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멋있는 말이라고 생각되는 이 말은 이게 어느 책에 나오는 그냥 어느 저자의 책 제목인가라고 했더니만 알고 보니까 최초의 불교의 경전인 수타니파타라는 책에 나오는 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경 속에 있는 글이죠. 설교 제목으로 불경에 나오는 구절을 인용하는 목사라 의아스러울지 모르지만 신앙하는 우리의 자세야말로 무소의 뿔처럼 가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오늘 이 시대 속에 기독교는 한국 기독교회 역사상 가장 나약하고 무기력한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평가해 봅니다. 한국 선교 초기의 영적 사막과도 같은 그런 이 땅에서 선교사들이 씨를 뿌려 작은 싹이 나오던 구한말 시대, 미약하기 이를 데 없었지만 신앙인들의 모습은 강건하고 자발적이었습니다. 세계 선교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자발적인 선교가 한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교회는 선교사가 세운 게 아니라 서상륜, 서경조 형제가 만주에서 로스 선교사를 만나서 복음을 받고 한국에 들어와서 황해도 송천리에 교회를 세우니 그것이 대한민국 최초의 소래교회였습니다. 순수 한국 사람들이 복음을 받고 스스로 들어와서 스스로 세운 교회, 그게 한국 최초의 교회였다는 건 세계 역사상 없는 특별한 아주 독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고 믿음이 확산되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평양은 동양의 예루살렘이라고까지 불리는 기적 같은 선교의 역사가 우리나라에 일어나게 되지요. 그러나 이제 한국교회는 이런 자긍심은 온데간데 없고 교회 다닌다는 사실이 부끄러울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게 정치적 색깔론과도 맞물려 가지고 지금 우리 사회 속에는요, 기독교는 적폐의 온상처럼 이렇게 여겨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은 그런 적폐에서부터 자신을 구별해내고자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등지는 그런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입장에서는 오늘 이 시대가 반영적 쓰나미에 휩쓸리고 있는 시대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일 안타까운 건 시대 환경이 그런 것, 그런 게 아니라 성도들 자신이 교회를 지키려는 마음보다는 자신은 적폐가 아니라는 사실을 보이기 위해서 급급한 모습을 나타낸다는 게 더 마음을 씁쓸하게 합니다. 그래서 교회와 자신을 은근히 분리시키려는 유체 이탈 화법을 자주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시대가 쓰나미 시대이기 때문에 더더욱 설교의 제목 같은 우리의 태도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의 모습으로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가는 그런 신앙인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대라는 말이죠. 누구와 논리 싸움을 벌이고 입씨름하기보다는 그냥 묵묵히 바른 하나님의 길을 따라 걷는 사람이 많아져야 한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 가장 좋은 샘플로 오늘 다니엘을 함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다니엘의, 다니엘이야말로 자기 나라의 멸망으로 인해서 대제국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정말 보잘것없는 힘없는 나약한 존재였었죠. 그나마 그는 포로로 끌려가 귀족의 자제라는 이름 때문에 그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기서 잘만 보이면 개인적으로 역전의 기회를, 인생의 역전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거지요. 비록 나라는 망했지만 주어진 이 기회만 잘 살린다면 개인은 바벨론에게, 바벨론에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겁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시기입니까? 그런데 그런 시기에 다니엘이 보여준 삶의 모습은 굉장히 도전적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구라도 두려움 속에서 살아남는 것을 꿈꾸는 시대에 그가 꿈꾼 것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엄청난 꿈 아닙니까? 느부갓네살이라는 전무후무한 대제국의 황제 앞에서 기껏해야 포로민에 지나지 않는, 그것도 성인도 되지 못한 한 열다섯 살쯤 되는 청소년 다니엘이 여러분 무슨 꿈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가당치도 않아 보이던 이 소년의 꿈이 그게 하나님의 꿈일 줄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 꿈은 자신만의 꿈이 아니라 이후에 나라 잃은 이스라엘민 모두의 꿈이 되었습니다. 당시 포로로 끌려와 있던 모든 유다인들은 다니엘을 보면서 그 꿈을 공유하지 않았겠습니까? 나도, 나도 저 다니엘처럼, 나도 저렇게 아마 이런 꿈을 많이 꿨을 겁니다. 서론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한국교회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듯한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시대 상황에 끌려다니며 적폐라는 밧줄에 묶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무슨 꿈을 꿔야 할까요? 지금 논쟁을 벌일 때는 아니죠. 그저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믿음의 삶을 보여야 할 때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말이 아니라 삶으로 선교해야 할 때입니다. 그들의 두려운 시선을 피하는 게 아니라 그 시선을 뚫고 무소의 뿔처럼 가야 한다는 거죠.
무소의 뿔처럼 어떻게 가시겠습니까? 다니엘에게서 오늘 그 방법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의 모습에서 제일 기초적으로 배워야 할 건 이겁니다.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버리는 겁니다. 다니엘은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한 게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 자체를 버려버렸습니다. 다니엘은 살기 위해 뭔가를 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었다면 사자굴에 들어갈 일을 절대 만들지 않았을 겁니다. 왜? 살아남는 게 목적인데 사자굴에 들어갈 일을 왜 만들어요? 아닐 겁니다. 그러나 그는 스스로 사자굴에 들어가야 하는 그런 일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왜? 그게 덫인 줄 알면서도 그러했습니다. 그건 그가 살아남기 위한 존재가 아니라는 걸 증명해 보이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가장 구차해지고 비열해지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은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을 한 것이 아니라 살아가기 위한 몸부림을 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몸부림. 살고 죽는 것은 이미 초월했습니다. 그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걸 보여준 인물이라는 말이죠. 그게 오늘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처한 상황 속에 성경이 보여주는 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답을 몰라 헤매고 있는데 정작 그 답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은 한 열다섯 살쯤 되는 어린 청소년입니다. 이 얼마나 큰 도전입니까? 우리 모두는 아마 이 다니엘 앞에서 부끄러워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삶의 대처법, 그는 어떻게 이 삶을 대하고 있는가? 삼 단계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에 보면 팔 절에 다니엘이 제일 먼저 한 건 뜻을 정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뜻을 정했다는 건 살아갈 방법을 모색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목숨을 걸만한 가치와 기준을 명확히 세웠다는 말입니다. 내가 그걸 위해 목숨을 바쳐야 한다면 바치겠다. 죽어야 한다면 죽겠다. 그걸 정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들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맞서 싸우기를 결단했던 것처럼 그들은 뜻을 정했었죠. 두려운 게 없었습니다. 안중근 의사의 결기서린 서린 그 손바닥 도장처럼 그들은 뜻을 굳건하게 세웠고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뜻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와 살아가야 할 방향을 잡은 거지요. 그랬더니만 죽는 것도 두렵지 않고 사는 것의 방향성이 명확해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멋진 삶 아닙니까?
살아남기 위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꿈꾸는 사람에겐 이런 멋진 그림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늘 어찌 보면 비열할 수도 있고 구차해질 수도 있고 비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뜻을 정한 사람은 가장 비참하고 연약한 존재의 상황 속에 있어도 가장 멋진 모습을 우리에게 도전한다라는 사실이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 우리 자막 같이 읽어봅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러분, 여기서 짐이란 건 삶의 단순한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삶 자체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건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는 것과 같은 맥락의 말이죠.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엉뚱하게 행하거나 혹은 흔들리고 요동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삶의 뜻을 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냥 내 삶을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기도는 그리스도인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자기 신을 향해서 그 정도 기도는, 그런 수준의 기도는, 살기 위한 기도는 누구든지 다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가 아니라 좀 더 다른 기도를 드릴 것을 요구한다고 믿습니다. 그런 허무한 기도의 난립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독보적인 기도가 어딘가에서 나올 때, 누구에겐가에서부터 터져 나올 때 하나님의 귀는 그 사람을 향해서 쫑긋 서게 되고 그 사람에게 모든 주파수를 맞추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게 바로 다니엘이었다는 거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기도, 잘 살게 해주십시오. 그런 기도 하나님은 신물이 나실 겁니다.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뜻을 정하여 드리는 기도를 드리는 삶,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보석 같은 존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살다가 가는데 하나님 앞에서 이런 멋진 결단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는 그런 흔해 빠진 기도 말고, 하나님 시험 봅니다. 성적 잘 나오게 해주세요. 취업 시험 봅니다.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는 승진하게 해주시고 내 자식은 잘 되게 해주시고. 여러분, 그런 기도가 나쁜 기도는 아닙니다. 하지 말아야 할 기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기도가 하나님의 귀를 쫑긋 서게 만들지는 전혀 않는다는 말이죠.
다니엘은 뜻을 정했습니다. 그랬더니만 하나님의 눈이 정말 튀어나올 만큼 주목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귀가 쫑긋 서도록 만드는 놀라운 역할을 열다섯 살쯤 되는 그 청소년이, 그것도 포로로 끌려가 공포에 휩싸여 있어야 정상인 그 청소년이 하나님 앞에서 보인 자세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엄청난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까? 다니엘이 보여주는 두 번째 단계는요, 뜻만 정한 게 아니라 환관장에게 구했습니다. 팔 절 하반절에 나오죠. 다니엘은 뜻만 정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뜻에 목숨을 걸고 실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속으로 생각만 하고 결행을 못하는 사람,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속으로 결단하는 사람은 사사 기드온이 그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군사를 불러 모았는데 처음에 모인 숫자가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삼만 이천의 군사를 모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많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게 많은 게 아니에요. 야, 떨거지가 너무 많다 이거예요. 두려워 벌벌 떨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가지도 못하면서 하기는 해야 되겠고 그래서 지금 억지로 거기 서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보내줘라. 그래서 얼마가 돌아갔습니까? 남은 사람이 삼백 명밖에 없었습니다. 남은 사람이 삼백 명밖에 없었습니다. 흔들림이 없는 자, 두려워 쩌는 자는 돌아가고 흔들림이 없이 나와 함께 진군할 수 있는 자가 누구냐 했을 때 삼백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주저하지 않고 그 삼백 명만 데리고 싸움에 나가셨습니다. 여러분, 속으로 생각만 하는 사람은 아까 뜻을 정했댔죠? 뜻만 정하고 정작 삶의 행실로, 태도로, 자세로 전혀 나타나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은 기드온과 함께 싸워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내가 양심이 있지, 내가 이스라엘 사람인데 그래도 거기 기드온 옆에 좀 서 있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삼만 천칠백 명, 그 사람들의 생각과 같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생각은 가상하죠. 그래도 삼만 이천 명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그러나 삼만 이천 등까지 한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그것만 해도 그 사람들 박수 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는요, 삼만 천칠백 명은 쓸 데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만한 인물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마음에 생각은 있었습니다. 그래야 하지 않을까? 그게 옳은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쓰지는 않더라는 거예요. 비록 대의에 동참하며 마음은 먹었지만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나서지 못하는 자들, 그들이 삼만 천칠백 명이었습니다. 마음의 방향만 동일할 뿐 행동의 방향은 아직 주님과 맞추지를 못한 사람이죠. 그러나 삼백 명은 마음의 방향뿐만 아니라 삶의 방향까지 거기에 맞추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으로 동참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게 삼백 명이라는 겁니다. 다니엘은 삼만 천칠백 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역사에 목숨 건 삼백 명에 속한 자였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에 속하려면 마음속의 생각만 가지고는 거기 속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옳지 않을까? 뭐 그 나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은 해. 여러분, 이건 삼만 천칠백 명의 생각이죠. 삼백 명에는 못 속합니다. 삼백 명에 속하려면 마음속의 생각만이 아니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을 가지고 발걸음을 옮기는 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은 정한 뜻대로 먼저 입을 열어 환관장에게 구했습니다. 여러분, 환관장에게 말을 한다는 게 쉬웠겠습니까? 지금 환관장이 지금 포로로 끌려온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환관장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여러분, 훈련소에서는요, 이등병 짝대기 하나 달고 있는 것도 광촉이 어마어마하다 그러잖아요. 그 후광이 어마어마해서 그 짝대기 한 개 달린 것도 두렵게 보이는 게 훈련병 신분 아닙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이등병 짝대기 하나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 그거 어디다 써먹겠어요? 그런데 훈련병에게는 그게 어마어마하게 보인다는 거지요. 말도 걸기가 어렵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환관장은 어느 정도일까요? 제가 볼 때 이 환관장은요, 이등병 정도가 아니라 거의 중대장 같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훈련병에게, 이 훈련병에게 중대장은 하늘 위에 올라앉아 있는 사람 같지 않습니까? 그 앞에만 가면 다리가 후들거리고 떨려서 입이 잘 열리지 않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청소년 다니엘은 그 앞에서 당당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열다섯 살짜리가, 그냥 열다섯 살이라고 단정해놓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열다섯 살짜리가요. 여러분, 엄청난 결단 아닙니까? 그는 뜻을 정하되 정한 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입술을 열어 내뱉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위험, 위험과 무시를 각오했습니다. 여러분, 환관장에게 말한다고 환관장이 그 말 들어줄까요? 안 들어주죠. 왜냐하면 지금 다니엘은 그냥 거기 수백 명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온 나라 각 곳곳에서 붙잡혀온 일명 귀족 출신이라고 말하는 그 포로민 아이들 그 수백 명 중에 그냥 하나일 뿐이에요. 환관장은 보이지도 않을 겁니다. 투명인간 취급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내가 말할 때 환관장이 나를 인간 취급도 안 하고 투명인간 취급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거 각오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실망하지 않고 버티리라 생각했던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본능적으로 무시당하는 걸 극히 꺼려하기 때문에 무시당할 자리에는 절대로 나가지 않습니다. 무시당할 것 같으면요, 절대로 입을 열지 않아요. 그게 사람의 보편적인 마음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무시될 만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게 그가 결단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의 결단은 마음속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의 손과 발과 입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전까지 했습니다. 뭐냐 하니까 환관장이 거부했죠. 야, 너 때문에 내 목 날아갈 수 있어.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이거잖아요. 너는 그런 말도 꺼내지 마. 이런 거죠. 그런데 다니엘이 뭐라고 합니까? 시험해 보시라. 뭔 배짱입니까? 고기 먹은 사람보다 풀 먹은 사람이 빛이 더 날 수 있습니까? 순리대로 하자면 고기 먹은 사람이 빛이 나죠. 풀 먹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당돌하게도 시험해 보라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건 다니엘 안에 확신이 없이는 결코 불가능한 일이죠. 죽기를 각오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 시대, 바벨론 시대에 뭐 인권이 있었겠습니까? 게다가 포로민에게, 포로민에게, 자기 백성도 아니고 포로민에게 무슨 인권이 있겠습니까? 야, 너 좀 잠깐 보자 하고 밖에 데리고 나가서 죽여도 아무도 말 못할 겁니다. 그럼 그냥 죽이면 죽는 거지요. 그게 그의 신분이었습니다. 여러분, 뜻을 정한다는 건 죽는다는 것과 동의어입니다. 다니엘은 그 뜻을 알았다는 거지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면 여러분, 우리가 가룟 유다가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됩니다. 그러나 다니엘처럼 죽으려 하면 삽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가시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이 보여주는 세 번째 단계는요, 다니엘이 하는 게 아니라 다니엘이 두 가지를 했더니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겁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죽음을 각오한 결단으로 나섰을 때 하나님도 나서시더라는 거죠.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을 기억해 보십시오. 삼만 천칠백 명은 마음은 있었지만 그들 안에서 하나님의 기적 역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나서지 않는 다른 이들보다는 낫겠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움직일 때 움직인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가 움직일 만큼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각오하고 믿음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그게 뭐냐? 그건 그냥 마음속에 있는 결단이 아니라요, 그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겁니다. 맡김, 의탁, 신뢰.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라고 말하지요. 요단강물이 언제 갈라졌습니까? 언약궤를 맨 제사장의 발, 발이 물에 잠기자 그때 갈라졌습니다. 다니엘이 죽음을 각오하고 환관장에게 자기의 결단을 명, 명확하게 내보였을 때 하나님은 그때 역사하기 시작하시더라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한국교회가 당면한 오늘의 쓰나미 현실에서 우리가 보여줘야 할 모습이 무소의 뿔처럼 가라는 자세라고 했습니다. 그게 다니엘의 자세이기 때문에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저는 지금 불신자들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확인하고 싶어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가 없기 때문에 없다고 단정을 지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 진짜 신앙을 보여주는 무소의 뿔처럼 신앙으로만 달리는 자가 보기 어렵고, 교회 다닌다는데 하는 짓거리는 늘 얄팍한 술수와 세상 물결에 쉽게 흔들리고 요동치는 모습만 보여주니까 그런 건 신앙이 아니라고, 그런 가, 그런 건 가치가 없다라고 불신자들도 안다는 거죠. 그런 건 믿을 필요가 없다라고 그들도 단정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손해를 잔뜩 보면서도 하나님 때문에 계속 가는 그 사람, 욕을 잔뜩 먹어도 결단코 하나님을 욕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사람, 이런 사람을 확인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불신자들도 야, 너는 정말 신앙인이구나. 나는 그런 사람 보고 싶었는데 내 주변에 있는 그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은 전부 겉절이 가짜들이었어. 너는 진짜구나. 여러분, 이 말이야말로 선교 중에 선교, 전도 중에 전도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지 않으려고 그들 비위 맞출 때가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부릴 종이 아니라 기대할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들도 기대할 수 있는 소망을 너희가 좀 보여줘봐라, 그렇게 말하는 것 아닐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신앙을 세상 사람들에게 확신시켜줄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보여줄 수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내 삶으로 보여줄 수는 있지 않습니까? 바람이 보이진 않지만 흔들리는 가지와 흩날리는 낙엽을 보며 바람이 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미션입니다. 선교는 선교사가 하고 나는 선교비만 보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것 자체가 미션이라는 말입니다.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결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이 우리의 믿음이 참된 것 같다고 인정해 줄 수 있을, 있는 그런 명분을 줘야 한다는 거죠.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명분을 줬습니다. 야, 내 목이 날아간다. 그런데 결국 환관장은 어떻게 합니까? 다니엘이 내놓은 대답을 보고서 자기 목도 걸었습니다. 자기 목도 걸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을 보면서 자기 목도 같이 걸었어요. 이게 어마어마한 다니엘의 능력이라는 거죠. 신앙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뉴스에 나오는 일들 때문에 손가락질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바로 나 때문에 교회에 나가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걸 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 사람들과 같이 같이 욕하면서 떠들어대고 있지 말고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이 야, 나도 교회 가봐야 되겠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명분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줘야 하지 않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함께 뉴스 보며 손가락질하는 거 굳이 여러분이 안 하셔도 할 사람들 많습니다. 여러분은 그거 할 시간에 그거 하지 말고 교회 나가봐야 될 만한 명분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굳이 해야 할 일은 그들이 믿어야 할 명분을 주는 겁니다. 손가락질 할 걸 주는 게 아니라 믿어야 할 명분을 주는 겁니다. 교회에 와야 할 이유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선교 아닙니까? 그게 선교예요. 왜 교회에 와야 합니까? 그 이유를 제시하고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도 가봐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먹는 것, 환관장이 자기 목을 같이 거는 것, 그 다니엘 때문에 생긴 일이잖아요. 환관장이 믿음이 좋아서 생긴 거 아니에요. 다니엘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그게 내 삶의 미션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몸사리는 베드로를 찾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팔아먹은 가룟 유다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사자굴로 들어가는 다니엘이 필요한 겁니다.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혼자 가는 그런 신앙인이 필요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자굴 속이든 아니면 풀무불 속이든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그 믿음의 사람, 그 믿음의 사람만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키고 도전을 주고 함께 목숨을 걸 수 있도록 환관장처럼 그렇게 만드는 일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삶이 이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서 결단하십시오. 쓸데없는 소리로 여러분의 생각과 정신을 더럽히지 말고 해야 할 것, 말해야 할 것, 여러분 거기에 목숨을 걸고 다니엘처럼 믿지 않는 그들이 교회에 나와야 할 명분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어야 할 이유를 주시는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